요거는 이제 퇴비 뿌리는 자주식 퇴비 살포기인데 좁고 협소한 공간에 쓰기 위해서 좀 작게 만들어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동력 운반차, 농촌에 많이 쓰시는 동력 운반차 위에 퇴비를 뿌릴 수 있는 장치를 올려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뒤쪽에 퇴비는 이렇게 뿌릴 수 있게 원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태광 종합기계에서 만들었고 형식명은 TKT S600C-1, 형식은 보행 자주형이고요. 적재 용량은 500kg입니다. 엔진은 계양 엔진 6.5마력에 주행 방식은 기계식입니다. 말 그대로 기아를 1단, 2단, 3단 전진, 후진 1단, 2단 기아를 넣어 가지고 미션을 통해서 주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위에 퇴비 살포는 엔진 옆에 유압 펌프가 있어요. 유압 펌프로 동력을 공급해서 유압 모터로 구동을 해갖고 퇴비를 뿌려주는 장치입니다. 이쪽에는 유압 탱크고요. 자, 이쪽에는 유압 펌프, 아까 뒤쪽에 유압 모터 있고 엔진 있고, 이 밑에 벨트는 바로 미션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쪽에 밑에 보면 뭐 레버라든지 각종 센서가 있습니다. 요 센서 같은 경우는 이게 주 클러치고 조향, 좌회전, 우회전인데 주행을 넣어버리면 키를 넣었을 때 시동이 안 걸려요. 네, 이제 혹시 위험할까봐 이렇게 안전장치를 해놨고, 또 이쪽에 보면 비상정지, 쓰시다가 위험하다, 이게 협소한 공간에 쓰다 보니까 이제 뒤에 뭐 장애물도 있고 이러니까 이게 사람이 당황해버리면 이제 클러치를 끊어야 되는데 끊지를 못해요. 그래서 요 기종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다치는 사건도 몇 번 있어 가지고 이렇게 비상정지 눌러버리면 시동이 꺼집니다. 그리고 시동도 안 걸려요. 돌려서 톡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톡 튀어나와야지 시동이 걸리고요. 요거는 뭐 악셀레다, 이쪽에는 뭐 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유압 레버가 있는데, 자, 퇴비를 뿌리고 스톱, 퇴비 뿌리고 스톱. 예, 요건 퇴비를 뿌려주는 장치고, 이쪽에 보시면 또 반대편에 보면 요 핸들이 있습니다. 요 핸들은 퇴비 살포를 할 때 문짝 뒤에 문을 열고 닫고, 예, 요거 돌리고 해서 수동으로 열고 닫고 하는 장치고요. 바로 밑에 이송이라고 있는데 1, 2, 3, 4가 있는데 요거는 퇴비를 밀어줍니다. 체인을 밀어주는데 그 속도예요. 1단은 천천히, 2단은 좀 더 빠르게, 3단은 더 빠르게, 4단은 제일 빠르게 해서 체인이 어떤 건가 하면 이송 체인, 예, 요 체인이 뒤로 쫙쫙 밀어줘요. 그래서 퇴비 나가는 양을 조절한다. 여기 뒷문 여는 레버랑, 예, 체인 이송은 퇴비를 나가는 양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 노란 거 안에 보시면 뭐 잘 보이나? 이런 식으로 체인 밀어주는 장치랑 체인이랑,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사용하시다 보면 그냥 이유 없이 안 돌아가는 경우 있어요. 퇴비 뿌리다가 안 돌아간다. 그런 경우는 보면 요 퇴비 원판인데 요런 사이, 요 사이에 작은 돌이 끼어가지고 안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또 요 보시면 요 밑에도 있어요. 요게 이제 이송 체인이 이제 늘어났을 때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쪽에도 밑에 보면 체인이 있어요. 요 밑에 돌 많이 끼어요. 돌 끼어가지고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그냥 운반차에, 동력 운반차에 퇴비를 뿌릴 수 있는 장치를 올려 놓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두 바가지 하면 만땅이네. 와,
두 바가지 하면 된다. 그만 해도 보기보다 많이 안 들어가네.
예.
자, 운반차 세 바가지 들어가는데.
운반차가 세 바가지요.
네.
그거는 옆에 뭐 그 받쳤겠죠.
한 좀 봐줘야지.
예.
스톱! 에헤이, 스톱! 아이고. <laughs> 사모님, 요거 다 끌어내야지 잘 나가요. 아니면 안 나가요. 그거 칭칭 감겨갖고 나중에 끌어내야 돼.
예. 번번이 자르는데 그 자꾸 들어가가지고.
예.